안녕하십니까, 청하투자입니다. 2022년 4월 1일 금요일인데요. 지금 현재 시간 오후 1시 35분입니다. 금요일 매매를 마치고서 금요일 관심 종목 한번 복귀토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시초가 매매 관심 종목은 대한전선 어제 상한가 근처에 상한가 아래서 하고 온 종목 대한전선이었고요. 대한전선 수익 냈고, TJ미디어가 reopening주, 코로나 종식, 오늘 또 발표하고 12시 10인까지 그런 뉴스 예정으로 해서 스케줄로 해서 어제 강한 종목을 보였는데 오늘도 시초가 매매 가능했고요. 알랩은 12만에서 10만원까지 보라고 그랬고, 일성건설, 하이스틸, 부국철강 이런 것들이 어제도 반등해서 매매도 했지만 오늘도 반등 타이밍에 있다 그래서 한번 관심 가져보자고 그랬습니다. 한번 매매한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신기계하고 보성파워텍은 원전 관련주는 어제 시간에부터 떠서 너무 높게 떠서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대한전선, TJ미디어, 알랩 이렇게 이후 순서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한 내역입니다. 먼저 TJ미디어부터 보겠습니다. TJ미디어, 대한전선이죠. 먼저 대한전선은 시초가, 대한전선 어제 그 상한가 간 종목이죠. 오늘 시켜서 어제 상따로 좀 했는데 매매마크로 보면 상가기 전에 여기 돌파할 때 한 상갈 것 같아 갖고 어제 종가 무렵에 매수를 했고요. 시가 갭 떠서 한 10% 정도 했다 걸어놨습니다. 한 5, 6%에 처음에 시가가 5%, 5.6%에 시작되는데 이 고가가 15%까지 갔네요. 저는 한 10% 정도에 걸어놔서 팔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매매를 안 했고요. 종가가 상한가 종가까지 한번 잡아볼 생각도 했지만 지금 그 위에서 한 1820원에 되는데 안 사셨어요. 종가까지 보고 종가 한번 상한가 이하로 빠진다면 한번 종가로도 한번 매수해 볼 만한 종목이고요. 다음 종목은 TJ미디어입니다. TJ미디어 reopening 관련주죠. 그래서 시가 약하게 하면 한번 들어가 볼 필요 있다 그러고, 시가 이거 슈팅이 세게 나왔네요. 18%까지 나왔네요. 저도 이 종목 그 매매를 해갖고 시초가에서 크게 안 밀려서 시초가로 매수를 해서 한 5% 정도의 매도를 걸어놔서 수익을 달성됐고요. 이게 18%까지 갔다 왔네요. 그 다음에 중간에 눌림목 어느 정도 빠졌을 때 매수한 지점보다 약간 밑에서 사서 2, 3% 수익 보고 단타로 그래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TJ미디어고요.
그 다음에 건설주들 일성건설 한번 시초가 매수 반등 한번 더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보자고 그랬고, 시초가 매수해서 어제 고점 정도 한 5% 정도 위에다 걸어놔서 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매수하자마자 뭐 매도 걸어놔서 이런 것들이 뭐 테마도 있고 이슈 재료도 살아있고 아직 재료도 살아있어서 또 지금 타이밍이 왔지 않습니까? 어제처럼 상한가 간 후에 지금 5일 조정 받고서 한 11선 위치에 있어서 반등 타이밍이 됐다 그랬는데 계속 관심권입니다. 일성건설, 범양제약 보자고 그랬죠. 그 다음에 철강주들 뭐 부국철강, 하이스틸 뭐 이렇게 보자고 그랬는데 역시 금강철강이 대장주였고요. 저는 하이스틸하고 부국철강 매매했습니다. 하이스틸 어제 이렇게 해서 슈팅에 매도해서 수익 나왔고요. 금일은 부국철강을 매매했네. 부국철강을 좀 빠졌을 때 좀 사서 약수익에 빠져나오고, 지금 이게 뭐 별 오른 게 없어갖고 좀 모아서 조금 홀딩 중입니다. 이거 아직 좀 더 금강철강 대장주로 해야 되는데 너무 늦게 봐서 높게 떠서 금강철강이 시가가 1.17%에 시작돼서 16%까지 갔다 왔죠. 16%까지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고점 찍고서 내려왔는데 이게 전고점을 이제 뚫는지, 이것도 이대로 해서 끝나면 뭐 종가 매수도 가능하겠죠. 양봉 뭐 윗꼬리를 계속 도전하고 아침에 슈팅 나왔다 떨어지고 떨어지고 슈팅 나왔다 떨어지고 하는 패턴인데 관심 가져보도록 하고요. 하이스틸 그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우리넷은 어제 들고 왔던 거 오늘 어제 이 정도에서 쭉 분할 매수 해놨는데 오늘 시가 부분에서 매도해서 수익을 챙겼습니다. 이렇게 해서 매매를 마쳤고요. 오전에 지금 부국철강만 일부 갖고 있고 나머지 종목은 다 정리해서 오전에 매매를 마쳤습니다. 지금 금일 그 관심 종목은 지금 오후에 해서 점심때 이치한불, 코리아나, 이치한불 화장품 관련주가 지금 그 강세네요. 이쪽 역시 그 또 이치한불이 지금 대장주 흐름이 보이는데 reopening 수혜주죠. 역시 이것도 TJ미디어처럼 그 이치한불 그 코로나 종식에 따라서 화장품 뭐 이제 마스크 벗고 화장품 관련 화장품을 더 해야 된다는 그런 뭐 특성, 또 한한령 해제 뭐 이런 뉴스로 해서 이런 옛날에 그 호재가 있었는데 화장품 관련주가 이치한불이 지금 대장주로 가고 있는데 상한가로 가는지 한번 유심히 볼 필요가 있고요.
코리아나가 2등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신규 상장주 G2파워가 따상으로 시작돼서 지금 거의 상한가 가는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이거 끝까지 봐야 되는 거고, 상한가 이후 간 후에 매매에도 지장 없어 보입니다. 일성건설 한번 올렸다가 다시 보합 근처 내려와서 횡보 중이고요. 대한전선은 어제 상한가 주식인데 슈팅 주고 지금 쭉 빠져서 종가나 이 부근에 1800원 부근에서 끝난다면 한번 종가 매수도 노릴만한 종목입니다. TJ미디어 한번 슈팅 나왔다가 지금 몸통 절반 정도에서 조정받으면서 쭉 횡보할 것 같고요. 종목 reopening 관련주에서 지금 새로운 테마로는 화장품이 올라왔고, TJ미디어와 제주맥주는 약간 소강 상태입니다. 철강주들 금강철강, 하이스틸 먼저 슈팅 줬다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고요. 그리고 숨고르기를 하고 한번 흐름을 보는 그런 숨고르기 하면서 상황을 파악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한신기계하고 보성파워텍은 아침에 슈팅 나왔다가 슈팅 15%까지 주고 8%에 시작돼서 15%까지 주고 지금 음봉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보성파워텍도 어제 시간에 많이 뜨고 5%에 상승해서 8%까지 상승했다 슈팅 주고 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갭이 너무 높게 뜨면 이렇게 항상 떨어지기 때문에 큰 이슈, 테마, 재료가 크지 않는 이상은 따라가기에는 항상 좀 부담이 갑니다. 이렇게 해서 그 오전장을 다 마쳤고요. 이렇게 해서 좀 저는 금요일장 이렇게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자, 금요일장도 수고 많으셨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4월 첫날에서 잘 시작할 수 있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청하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저는 3월 달에 간단하게 보면은 수익이 한 40, 50% 정도 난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간단하게 차트로 수익률 차트로 보면 3월 달에는 이 정도 한 60% 정도 난 것 같습니다. 4월 달 지금 시작하는데 4월 달에 오늘도 좀 어제 매도해서 수익이 좀 났고요. 4월 달도 수익 많이 내시고 한번 잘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이제 5.9% 정도, 원금이 한 6% 정도 상승했고요. 3월달은 한 여기 표상에 60%인데 한 50% 정도 난 것 같아요. 50% 정도 난 것 같고, 자, 4월달도 장세가 좋아서 지금 업종 종합 차트가 지금 다 위에 있지 않습니까? 지금 차트가 업종 종합 차트를 보면 지금 코스닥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아직은 지금 11선 위에 있고 상승 중이에요. 상승장이라서 막 지수가 오르는데 테마 대장주 잘 구분해서 이렇게 하면 아직 상승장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큰 흐름 보면은 하락장으로 볼 수 있지만 지금 시세 또 지수가 11선 위에 있으면 상승으로 보고 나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계속 4월달도 이런 흐름 속에서 아직까지는 보수적으로 될 필요 없고, 코스닥이 좀, 아니, 코스피가 좀 무너졌는데 지금 11선 지지가 나오고 있어요. 아직까지 11선 위에 놀고 있기 때문에 11선이 우상향일 때는 항상 지수 좋고 자금도 그렇게 쫄 필요는 없으니까 좀 매매해서 수익 많이 내시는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 청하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